2세? 혼전임신? 송중기 숨기고 있던 깜짝 소신은? 세기의 커플 배우 송중기 송혜교 부부의 스페인 신혼여행 귀국 장면이 포착돼 화제다. 귀국 과정에서 송혜교가 두툼한 외투를 입은 사실이 밝혀지면서 또 한 번 중국발 임신설이 제기됐다. 두툼한 외투 착용이 신체 변화를 거부하기 위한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제기된 것. 중국 최대 뉴스 애플리케이션 7도자오의 지난 18일 보도에 따르면 송혜교 커플은 전날 스페인 신혼여행에서 귀국했다. 그 과정에서 두툼한 외투를 입은 송혜교의 모습이 포착됐다. 이를 두고 중국의 일부 언론은 송혜교의 임신설을 보도, 축하한다는 내용의 기사까지 올리고 있다. 공개된 사진에는 태양의 후예의 남녀 주인공인 송중기, 송혜교와 함께한 사진이 담겨있다. 특히 연체와 더불어 송중기, 송혜교의 훈훈한 미모와 훈훈한 분위기가 보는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한편 송중기가 출연하는 태양의 후예는 전쟁과 질병으로 얼룩진 우라크라는 극한의 가상 환경 속에서 사랑과 성공을 꿈꾸는 이 시대 젊은이 유시진, 강모연, 서대영, 윤명주 등의 이야기가 담긴 휴먼 멜로드라마다. 17일 중국 매체들은 몇 가지 이유를 들며 두 사람의 임신설을 제기했다. 매체에 따르면 송중기가 혼자 결혼식 준비를 도맡아 하고 있는 점, 차기작을 정하지 않은 이유가 혼전 임신 때문이라고 전했다. 특히 중국발 열애설을 몇 차례 부인하다가 갑작스러운 결혼 발표한 이면에 내막이 있는 것 아닌가라는 추측을 쏟아냈다. 지난 6월 시나닷컴 등 중국 언론은 송혜교와 송중기가 함께 인도네시아 발리 여행을 떠났다며 열애설을 제기했다. 두 사람은 열애가 아니라는 입장을 밝히다 7월 5일 깜짝 결혼 발표로 세간의 관심을 모은 바 있다. 당시 송혜교의 소속사 측은 혼전 임신은 절대 아니다라고 일축한 바 있다. 이에 네티즌은 소문일 뿐 그냥 내버려두자, 두 사람이 결정할 일이다, 중국이 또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최근 송중기는 킹덤의 출연을 두고 검토 중이었으나 최종 고사했다. 송중기 측은 차기작을 묻는 질문에 아직 정해진 바 없다. 아마도 나보다는 송혜교가 먼저 작품을 할 것 같다고 말해 눈길을 샀다. 갑작스러운 발표였지만 송중기와 송혜교의 팬들은 진심으로 축복하고 응원했다. 이에 2017년 10월 31일 세기의 커플이 탄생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당대 톱스타들이 모두 모였다. 그러나 송중기와 송혜교는 결혼 이후 끊임없이 불화설에 시달렸다. 최근에는 그 빈도가 매우 잦아졌는데 해외로 출국하는 송혜교가 결혼 반지를 끼지 않았다며 불화설이 제기되는가 하면 송혜교가 남자친구 제작 발표에서 남편 송중기에 대한 언급을 꺼린다는 이유로 불화설에 더욱 불이 붙기도 했다. 또한 중국 언론은 두 사람의 이혼설을 구체적으로 보도하는 등 톱스타 부부 송중기, 송혜교를 둘러싼 구설은 좀처럼 그치지 않았다. 두 사람은 결국 이혼을 선택했다. 태양의 후예로 만나 드라마 같은 사랑으로 부부가 된 톱스타 커플이었기에 송중기, 송혜교의 이혼 소식은 갑작스럽고도 충격적이었다. 두 사람의 충격적인 이혼 소식은 국내는 물론 아시아 팬들까지 뒤흔들었다. 아시아 언론은 일제히 두 사람의 이혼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송송 부부의 안타까운 결별을 전했다. 연애와 결혼도 루머에 시달렸던 두 사람, 이혼도 예외는 아니었다. 이제 막 이혼 조정 신청에 들어갔고 두 사람은 이제 막 이혼 절차를 밟기 시작했다. 아직 결별의 아픔이 제대로 가시기도 전 송중기와 송혜교는 이혼을 둘러싼 루머로 몸살을 앓고 있다. 온, 오프라인을 막론하고 두 사람을 둘러싼 허위 지라시는 입에서 입으로, 카톡방에서 카톡방으로 전달됐다. 이혼이라는 이슈만으로도 상처이자 아픔이 큰 이들에게 지라시까지 가중, 쓰라리게 하고 있다. 이에 양측은 루머가 사실이 아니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그럼에도 당사자뿐만 아니라 송중기와 절친한 소속사 후배이자 송혜교의 최근작이었던 남자친구를 함께 한 박보검에게까지 불똥이 튀었다. 이들 부부의 이혼 허위 지라시에 박보검의 이름이 거론된 것이다. 이어 연채는 태양의 후예 고생 많았어요. 꽃중기님과라는 글과 함께 송중기와 찍은 투샷을 공개했다. 사진 속 연채와 송중기는 다정하게 붙어 선 채 미소 짓고 있다. 특히 송중기의 훈훈한 동안 외모와 연채의 청순한 분위기가 눈길을 끌었다. 한편 태양의 후예는 2015년 6월 촬영을 시작해 지난 30일 모든 촬영을 마무리했으며 한국과 중국에서 오는 2월 동시 방송될 예정이다. 배우 송혜교 씨가 과거에 홍콩 인기 배우 장국영 씨와 함께한 사진이 공개돼 눈길을 끌고 있다. 장국영 씨는 지난 2003년 4월 1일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10일 중국의 한 온라인 게시판에는 보기 드문 톱스타들의 사진이라는 제목으로 11년 전 송혜교 씨와 장국영 씨가 함께 찍은 사진이 올라와 관심이 쏠렸다. 사진은 2002년 송혜교 씨가 홍콩 골든디스크 시상식에 참석하기 위해 홍콩을 찾았을 때 시상식 전날 리셉션에서 장국영 씨와 만나 함께 한 모습을 담고 있다. 당시 송혜교 씨는 영화 첨밀밀의 감독인 천커신 씨 등을 포함한 영화 관계자들과 식사를 하고 있던 자리에 장국영 씨가 뒤늦게 합류한 것으로 알려졌다. 장국영 씨는 당시 직접 송혜교 씨의 손을 잡아 이끌고 나와 취재진들에게 포즈를 취했다는 후문. 사진을 접한 누리꾼들은 장국영 씨의 죽음이 아직도 애석하다. 송혜교 이때는 어려 보인다. 구하기 힘든 사진이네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이날 홍콩 카메라에 포착된 송혜교의 모습을 보면 편안한 티셔츠와 반바지 차림에 선글라스 하나만 끼고 있을 뿐 꾸미지 않은 내추럴한 모습이 눈길을 끈다.
이 모습에 홍콩 외신들은 송혜교의 허벅지가 예전보다 굵어졌다며 여신의 이미지가 사라졌다고 평가했다. 이 모습을 본 네티즌들은 언제 봐도 깜찍하고 귀여운데 무슨 소리, 요즘 여기저길 둘러봐도 깡마른 사람밖에 없는데 송혜교 보면 보기 좋다. 송혜교는 원래 통통한 이미지였다 등 홍콩 외신들의 송혜교 보도와는 다른 입장차를 전했다. 송혜교와 닮은 꼴 성형으로 국내에서도 유명한 중국 스타 장우기가 재벌 2세와 뜨거운 열애를 나누는 현장이 포착됐다. 중국 언론과 포털 사이트들은 지난 27일 오전 장우기가 재벌 2세 남자친구인 왕소비와 공항에서 입맞춤을 하는 장면을 담은 사진을 보도했다. 장우기의 공항 패션은 청미니 스커트에 블랙 스타킹과 부츠, 패딩 코트를 차려입은 비교적 수수한 모습이었다. 모자를 살짝 눌러 썼을 뿐 얼굴을 가리지 않았고 여행 가방도 직접 끌었다. 이어 밤색 가죽 점퍼를 입은 왕소비가 어디선가 등장했고 반갑게 장우기를 끌어안았다. 공항에 마중 나온 왕소비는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눈치 보지 않고 적극적으로 입을 맞추며 장우기에게 애정을 표현했다. 두 사람은 이후에도 서로의 팔로 허리와 어깨를 감싸며 나란히 공항을 빠져나갔다. 왕소비는 장우기의 여행 가방을 직접 끌면서도 맞잡은 손을 놓지 않았다. 장우기는 홍콩 톱스타 주성치 사단의 여배우로 1988년생이다.